이번 시간에는 은행 증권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정보의 은행 증권 메뉴를 클릭합니다. 우리 회사에서 사용하는 은행 계좌를 등록하여 관리하고 은행 거래 내역 불러오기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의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은행명과 계좌명을 입력 후 저장을 클릭하면 은행이 추가됩니다. 은행 거래 내역 조회 서비스를 이용하고자 하신다면 계좌번호와 뱅크 인증 정보를 모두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은행 구분을 선택하시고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계좌 구분은 개인 뱅킹인지 기업 뱅킹인지에 따라 개인, 법인을 설정합니다. 개인으로 설정하시는 경우에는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시고 법인으로 설정하시는 경우에는 사업자 번호를 입력합니다. 조회 방식은 인증서와 아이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아이디 조회 방식을 이용하실 경우에는 빠른 조회 서비스가 신청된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빠른 조회 서비스를 별도로 신청하지 않으신 경우에는 인증서 조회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은행 증권 등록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